봄이 찾아온 작은 마을. 그곳에는 매년 벚꽃이 만개하는 아름다운 길이 있었다. 마을 중앙을 가로지르는 길 양옆으로는 오래된 벚나무들이 자라 있었고, 봄이 되면 나무들은 분홍빛 꽃잎을 가득 피워 사람들을 반겼다. 그 길 끝에는 소담이라는 작은 카페가 있었다. 카페는 언제나 고요하고 아늑했으며 마을 사람들은 이곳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곤 했다. 이 카페의 주인은 하루라는 이름의 젊은 여인이었다. 그녀는 부드러운 미소와 따뜻한 성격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었다. 특히 그녀의 커피는 마을에서 유명했는데 단순한 커피 한 잔에도 정성을 다해 만드는 하루의 정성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소담 카페의 커피는 마을 사람들에게 위로와 휴식을 주는 특별한 존재였다. 하루는 카페 창가에 앉아 벚꽃이 흩날리는 풍경을 보는 것을 좋아했다. 바람이 불 때마다 꽃잎이 날아올라 공중에서 춤을 추듯 흩날리는 모습은 언제 보아도 감동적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루는 카페 창문을 열고 꽃잎이 날아드는 모습을 바라보다가 문득 카페 문이 열리는 소리를 들었다. 그곳에는 낯선 손님, 젊은 남자가 서 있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유진이었다. 그는 도심에서 일하다가 잠시 휴식을 취하기 위해 이 마을에 들른 사람이었다. 피곤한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카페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그가 오랫동안 찾던 안식처를 만난 듯한 편안함을 느꼈다. 벚꽃이 흩날리는 창가 쪽 테이블에 앉은 그는 카페 내부를 둘러보며 편안한 미소를 지었다. 하루는 그에게 다가가 환한 미소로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얼굴이네요. 어떤 음료를 드릴까요? 유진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안녕하세요. 커피를 부탁드릴게요. 이곳에서 유명한 메뉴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가장 자신 있는 커피를 드릴게요. 하루는 기쁘게 대답하며 주문을 받았다. 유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기다렸다. 벚꽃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은 너무나도 평화로워 보였다. 마을의 소음조차 거의 들리지 않아 오직 자연의 소리와 하루의 카페에서 나는 조용한 음악만이 그를 감쌌다. 그 순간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잊고 지냈던 여유를 되찾는 기분이 들었다. 조금 후 하루가 커피를 가져다 주었다. 커피에서 나는 고소한 향이 코끝을 간지렸다. 유진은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따뜻하고 깊은 맛이 입안 가득 퍼지며 피곤했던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 주었다. 정말 맛있네요. 유진은 감탄하며 말했다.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에요. 이 커피는 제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만들었어요. 커피 한 잔이 사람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해서요. 하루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다. 그날 이후로 유진은 자주 카페를 찾았다. 처음에는 단순히 커피 맛에 이끌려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하루와의 대화를 더 기대하게 되었다.
하루는 항상 부드러운 말투로 유진을 맞이했고 그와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유진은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친구처럼 하루와 편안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었다. 유진은 도심의 바쁜 생활 속에서 지친 자신이 하루와의 대화를 통해 치유되는 것을 느꼈다. 하루는 그에게 자연스러운 위로가 되었고 그 카페는 그의 안식처가 되었다. 하루도 유진과의 시간을 기다리게 되었다. 처음엔 낯선 손님이었지만 어느새 그도 마을의 일상이 된 것 같았다. 유진이 카페에 들어올 때마다 하루의 마음은 한결 따뜻해졌다. 유진과 나누는 대화는 늘 평범했지만 그 속에서 하루는 잔잔한 행복을 느꼈다. 하루는 어느 날 유진에게 물었다. 유진 씨는 언제까지 이 마을에 머물 예정인가요? 유진은 잠시 망설이다가 답했다. 사실 처음에는 잠시 머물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곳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 이 마을, 그리고 소담 카페도요. 하루는 그 말에 살짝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여기서 오래 머물러도 좋겠네요. 이 마을은 천천히 흐르는 시간이 참 좋아요. 그 말에 유진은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는 어느새 이 마을에서의 삶을 상상하고 있었다. 벚꽃이 지고 난 뒤에도 이곳에서의 생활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그리고 그 곁에 하루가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할지를 생각했다. 며칠 뒤 유진은 카페를 찾아가 하루에게 말했다. 저는 이 마을에 좀 더 머물기로 했어요. 여기서 일을 하며 시간을 보내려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자주 이곳에 와도 괜찮을까요? 하루는 환하게 웃으며 답했다. 물론이죠. 언제든지 오세요. 여기서 당신을 기다릴게요. 그 후로 유진은 하루와 더 많은 시간을 보냈다. 두 사람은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마을을 거닐었고 벚꽃이 진 후에도 서로의 존재로 인해 그들의 하루는 아름다웠다. 은은한 커피 향과 함께 그들의 우정과 사랑도 천천히 깊어갔다. 마침내 유진은 자신이 하루에게 사랑을 느끼고 있음을 깨달았다. 벚꽃이 다시 피어나던 어느 봄날, 그는 소담 카페 창가에서 그녀에게 고백했다. 하루 씨, 저는 이 마을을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도요. 하루는 순간 놀란 듯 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저도요. 유진 씨. 그렇게 두 사람은 벚꽃이 가득 피어난 창가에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 벚꽃잎이 바람에 흩날리며 그들의 사랑을 축복하듯 춤추고 있었다.